케케케 호와 추앙호가 함께하는 ddoraider 2차전 오늘 시작해 봅니다. 오늘 활동 장소는 황산강입니다. 김상규 한번 보자.
이게 뭐 이런 걸로
야, 꼬리에 걸린 거야. 네가 잡은 게 아니고.
아, 소감요.
김상규 소감. 소감.
아직 이걸로 부족합니다.
부족해?
예.
몇 마리?
이게 씨알이 작네요 또.
야, 보자. 어? 야, 김상규 나도 잡고 싶은데. 고등어 새끼들.
방법은 나오는데요.
통조림 만들자, 통조림. 어?
이거 미끼 못 먹게 해갖고요. 그대로 또 던져요.
그래, 또 아껴 아껴 써야지. 오늘 2000마리 잡아야지. 2000마리. 야, 잔인하다, 김상규.
대가리하고는 바다에 던지겠습니다.
야, 미끼 써야 되는 거 아이가?
이거 쓰실래요?
아니,
물면 대물인데요.
물면 대물이지. 바늘이 큰 게 없잖아. 너 유튜브 보고 배운 거 맞아?
아, 형님.
대충대충 하는 거 같은데?
근데 먹고 배탈 나서 저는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위생관 지금 좀 개념이 거리가 멀어.
뭐 배탈이 날 게 뭐 있어.
뭐 회를 뜨라니까 씨 난도질하고 있냐?
아, 잠시 고등어 회가 쉽지 않습니다.
아니, 배웠다면서 회 뜨는 거.
유튜브로 배웠어요.
형님 믿음이 안 가는데요, 이거. 많이 안 가는데.
한번 끝까지 한번 지켜보자.
손 조심해라.
손 조심하고 항상.
이 유튜브가 이렇게 위험하다, 이거.
갈비뼈를 잘 타야 돼요.
그리고 손질하고 마지막에 접시 한 개 더 있어.
이거 너무 도톰한데요.
<laughs> 씨.
일단 껍데기만 좀 벗기겠습니다.
껍데기 까는 거 한번 보자, 그래.
됐어.
아니, 뭐 하는 건데, 상규야.
껍데기 벗기고 있잖아요, 형님.
형님, 우리가 상규한테 속은 것 같습니다.
아니 이게 오랜만에 잡아서 그래요.
회 잘 뜨는 것처럼 이야기하더니
장갑 필요하면 얘기해. 새거줄게.
조금
뭐, 야, 껍데기 다 있는데 뭐 장난하나, 너.
아니 껍데기 벗겨진 거예요. 겉에 막은 벗겨졌어요.
고등어 회 그거 귀한 거다 그거.
아, 진짜.
이건 먹도 못하겠는데.
먹도 못하고 귀하게 잡아놓고, 씨. 야, 이거 뭐 고등어 통조림보다 더 못한데.
아니 이번 거는 지금 살 없어졌어요. 이제 조만간 보십니까 형님?
<laughs> 갈비뼈 제철해라. 아, 믿음이 안 가, 김상규.
먹고 한번 죽어봅시다 형님. 소주로 소독하면 돼요.
근데 상규야, 이거 고등어 껍질 채 먹어도 상관없는 거 아니지?
아, 근데 껍질 비려요.
껍질 맛있다 카더라. 니가 다 먹으면 되지. 몇 점 나올 거 같나? 회.
고기 하나당 한 점이요.
껍데기 잘 뺏겨. 아, 껍데기 뺏긴 거야?
아니, 이제 벗겨야 돼요.
어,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아니면 이거 뜯어도, 자꾸 뜯어도 되는데, 원래 고등어는요.
그러면 고기 육질이 상하거든.
이미 난도질 해버려갖고 사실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
뭐 하는 건데? 야, 그게 껍데기
이게 원래 이래 껍데기 벗기잖아요.
아니다.
형이 그 고등어 회 안 드셔보셨어요? 하면 원래 껍데기 그대로 나와요. 예, 겉에 막만 벗겨갖고요. 아,
확실하나? 아, 믿음 안 간다, 믿음 안 가.
일식집 보면요, 여기 해갖고 딱 칼 넣은 다음에요, 머리 잡고
칼은 가만히 있고 껍데기만 당겨서 해야지. 야, 씨.
그럴싸하지 않습니까?
<laughs> 그래서 하지 않습니까? 상규야, 맛있게 쓰리다.
예.
어?
지금 셰프
야, 지금 셰프 한번 보자 그래.
한번 씻어야 되죠.
예.
아, 회를 회으로 쓰면 어떡해?
아니, 이게 중간 척추뼈가 생각보다 좀 있을 것 같아갖고요.
뭐냐 이거 회냐, 씨, 주물럭이냐?
회입니다, 회.
많이 수상한데.
아니, 근데 고기가 작아갖고요. 그냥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아, 김상규 수상한데. 누가 봐도 유튜브 보고 대충 배운 거, 야, 뼈다구 봐라. 그거 우아할 건데 그거. 이거 니가 잡고 니가 했던 거 소감 한 말씀.
제가 한 입 먼저 해보겠습니다.
한 입 먼저 니가 해야 되나?
뭐 색깔 자체가 틀리다.
이게 회고 니가 쓰린 이거 주물럭, 고등어 주물럭.
이거는 좀 몰라.
이거는 전문가가 쓰린 회. 아, 차이가 많이 난다. 이거 뭐라 이거.
고기가 굉장하라 이거.
와, 상어, 살아있는데요? 장어인데, 형님? 뜰채, 뜰채!
잠깐만.
뜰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조심, 조심.
천천히.
상규야, 보자. 또 따고. 자, 장어 잡아내야 된다. 아니야, 물에 분명히 놀고 있다. 어디? 아, 저 있네. 자, 오늘 개꿀띠 한 마리 잡자.
왕 뱀장어. 왕 뱀장어 새끼.
경기위원장은 이거예요.
<laughs> 전기뱀장어면 안 되지. 야, 형님 또 어떻게 그걸 보셨대?
장어 맞네.
예, 장어 진짜 큽니다. 제가 봐볼게요, 형님. 이게 웬 떡이냐? 이게 웬 꿀이야? 장어. 또 물밑으로 들어가 봤다. 잠시만 형님, 올라올 것 같습니다. 진짜 커요. 1m 넘는다. 무조건 무조건 전화해야 된다, 이거. 무조건 건져내야 됩니다, 오늘. 전기 뱀장어 새끼 이거. 분명히 올라올 낀데. 잡아내야 된다.
아, 여기, 여기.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왼쪽, 왼쪽, 왼쪽.
전진, 전진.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어이, 새끼 도망갔다. 밑으로, 밑으로 들어갔어, 밑으로.